그래? 우쿨렐레? 류트. 카게로이는 연주란 개념을 몰라? 왜 몰라? 얘 연주하는 거 아니었어? 자연스럽게 콜로니 9으로 선율을 잇는 자. 여기겠지. 잉? 전설적인 명기라고? 수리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현만 교체하면 된다고? 하인드? 아, 결국은 이 밑으로 내려가야 되잖아. 일단은 사람은 나중에 구하자.
ここなら設置できそうだ。
편집할 때 귀찮으니까. <laughs> 아, 어라?
よし、降りるぞ。
오케이. 이거다. 엄청 크네? 도망칠 생각도 없어 보이는데? 기간트 하인드. 오. 카게로이, 아. <laughs> 희귀종 하인드의 창자.
오. 어라? A가? 오, 멋있다. 연주자가 없어지면 마음을 흔드는 선율도 잊혀질 뿐이지. 아, 악보? 시티의 선율은 카게로이에게 맡겨졌다. 그녀 또한 류트의 명인으로서 후세에 전해질 날이 올지도 모른다.